시리우스, 앙 해줘. 둥둥이, 앙 해줘요. 앙. 참치 먹을까? 응? 시리우스 참치 먹으러 갈까? 앙 해줘. 시리우스, 둥둥이 많이 헬스케졌네. 얼굴만. 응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 뚱뚱이. 아이고 좋아. 시리우스 얼굴 이쁘네. 아이고 잘생겼네. 거르르 거르르. 밥 먹으러 갈까요 뚱뚱이? 응? 시리우스 애교쟁이 애교 부려주세요 빨리. 시리우스 애교 부려줘. 응? 뚱뚱이 애교 부려주세요. 빨리 빨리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다. 시리우스 뚱뚱이 회색 볼 터치했어요? 응? 어디서 화장했어? 뚱뚱이 아이 잘생겼네. 시리우스 카메라 이거 되게 이쁘게 나오네. 시리우스 뚱뚱이 애교쟁이 걸어 가자 가자 가자. 참치 먹으러 가자. 뚱뚱이 아이고 잘 걷네. 아이고 잘 걷네. 엄청 빨리 걷네 시리우스. <laughs> 어디 가요? 뚱뚱이 뚱뚱뚱뚱 걸어가는 거예요? 엄청 빨리 <laughs> 걸어가네. 아이고 좋아. 앙 해줘. 앙. 한 번 했어. 밥그릇이 다 비었네 그지? 시리우스 앙! 앙! 뚱뚱이 밥 먹을까요? 응? 뚱뚱이 사랑해요. 앙 해줘. 시리우스 엄, 앙! 엄마 간다. 앙! 어디 가냐고? 시리우스엄마 간다. 이리 와. 좀 걷자 오늘. 이리 와. 아이고 기특해. 이리 와. 뚱뚱이 이리 와. 엄마 간다. 시리우스 앙! 아이고 잘 걷네. 아이고 잘 걷네. 이리 와요. 애교쟁이 밥 먹을까요? 해. 시리우스 밥 먹자. 앙 한 번만 해줘. 시리우스 앙. 앙.